수라바사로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으아!
영.
죽나? 예. 오. 난 안 죽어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.
아니. 오. 이 안에 우양이 있네. 죽어.
처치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하하. <laughs> 뭐야?
아틀리스에 오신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거점을 내어주면 안 돼.
있습니다.
그대의 앞길에 거점을 나머지
고저 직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와, 라이프위버. <laughs>
수천 열쇠를 나는 경험을 통해
나이스. 널 뭐야? <laughs> 어디서 내려온 거야?
너희의 불타오르 빠른 결단은 매력이었어.
으아. 오, 다행이다.
센터 확보 완.
나이스. <laughs> 개꿀.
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.
아이고.
승리.
서킷 로얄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림프처럼 재빠르게.
어. 아이고.
당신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
자비를 보이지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거기 있는 걸 어떻게 구해줘?
축복을 받아들이세요. 들불처럼 타오르세요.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.
안 돼, 내 나무. 으아.
제 은총을 내려드리지.
고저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와.
캐서디 복제 개시.
림프처럼 재빠르게.
앞으로 나오시지.
제가 구해드릴게요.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아, 안 보여. 이건 밥 때문에 안 밀리는 거야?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가까이 계시죠? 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. 제가 불타고 있어요. 어서 타세요.
아. 제발, 안 돼.
눈부신 생체광처럼.
아니.
저 높이 보내드리죠.
두 명 동시 처치.
뭐든 해봐.
종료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제 은총을 내가
아이고.
생명을 생명을 창조해요.
보조 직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알겠어요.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 나무가 쓰러졌어요.
와, 이걸 막아?
신과 같은 속도로. 더 아프면 안 되겠네요. 지금 뭐 하는 거야? 여기 저기에요.
아,
불타고 있어요. 좀 뛰어볼까요? 신과 같은 속도로.
적이 시야에 들어왔어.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생명을 생명을 창조해요. 링크처럼 재빠르게 꼭 안아드리죠. 들불처럼 타오르세요. 신과 같은 속도로 태워드릴까요?
뭐든 해봐. 적이 시야에 들어왔어.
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 나무 꼭대기 위로 떠오르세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나이스.
남은 시간 십 초.
어?
뛰어볼까요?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축복받은 기분이면 좋겠네요. 하늘 높이 보내드리죠. 생명을 생명을 창조해요. 눈부신 생체광처럼 제가 구해드릴게요.